야곱의 기도.
창세기 28장 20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 외삼촌이 있는 하란을 향해 가다가 베델에서 잠을 자던 중 꿈을 꾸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잠에서 깨어난 야곱은 베개로 삼았던 돌을 취하여 기둥으로 세우고 그 꼭대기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야곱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후 하나님께 드린 서원의 기도입니다.
야곱은 먼저 유일하신 하나님만 믿고 섬기겠다고 고백했습니다. 당시 우상숭배가 만연했던 시대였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돌보아 주신다면 나는 하나님만을 섬기고 경배하며 믿고 따르겠습니다.
이처럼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전인격적인 사랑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전인격적인 사랑을 베풀어 주셨죠.
그리고 야곱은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전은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자녀들에게 큰 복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도록 힘써야 해요.
마지막으로 야곱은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을 부어주실 것을 바라보며 자신에게 주신 모든 것의 10분의 1을 드리겠다고 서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물질의 주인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한 것이죠.
이처럼 십일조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고백하는 믿음의 결단입니다. 하나님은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는 자에게 넘치는 복을 허락하십니다.
물질과 더불어 시간의 10분의 1을 드릴 때 우리 삶에 하나님의 기적과 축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야곱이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듯이 우리도 기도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